남원시 청소년문화의집 청소년운영위원회 어사또입니다.
오늘은 저희가 새롭게 변화된 문화의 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
다 같이 고고싱! 여기는 인생 네컷인데요. 누가 찍고 있네요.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안녕하세요. 문화의 집에 인생 네컷이 생긴 소감은 어떠신가요?
청소년들이 돈을 내지 않고 부담 없이 찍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이런 소품들 덕분에 더 재밌게 찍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아주 good입니다. Good. 예쁘죠? 문화의 집에서 한번 찍어보세요.
여기는 빨간 사과 작은 도서관입니다. 여기에서는 그린나래라는 동아리 활동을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린나래 대표적인 활동으로 언니가 읽어주는 그림책이라는 프로그램을 무려 구 년째 하고 있는 중입니다. 또한 시험 기간에는 공부하는 친구들도 많이 볼 수 있답니다.
여기는 마리오 파티를 즐길 수 있고요. 여기는 스트레스를 풀 수 있고 재밌고 많은 게임들이 가득한 미니 오락기도 있습니다.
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. 여기는 버튼플레이인데요. 남원 최초로 생겼습니다. 버튼플레이를 하기 위해 다른 지역까지 가야 했지만 이제는 남원시 청소년 문화의 집으로 놀러오세요.
아, 맞다! 버튼 플레이를 하기 전에는 꼭 실내화로 갈아 신어주세요.
여기는 최신곡을 포함한 코인 노래방인데요. 그럼 노래를 듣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노래방 옆에는 마리오 카트와 닌텐도 스포츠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
놀거리가 많은 문화의 집.
모두 다 무료인 문화의 집으로
놀러오세요.
아, 좋아, 좋아.